평범한 사람도 책쓰기 할 수 있을까? 처음 책 출판하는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들, 빨리 시작해야 하는 이유. 저는요, 평범한 사람인데요. 책을 써도 될까요? 처음 출판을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책은 유명해서 쓰는 게 아니라 진심이 있어서 쓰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처음 책을 쓰려는 분들이 주로 걱정하는 것들, 그 걱정들이 왜 괜찮은지, 왜 지금 바로 시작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평범한 사람도 책을 쓸 수 있을까? 답은 예스입니다. 책은 논문도 아니고 자서전도 아니고 반드시 대단한 스토리를 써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살아오며 배운 것, 내가 일하면서 느낀 것, 내가 극복해온 마음의 이야기. 이 모든 건 누군가에겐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드림위드에스 저자 중에는 주부, 직장인, 대학생, 은퇴자, 처음 글 쓰는 사람들, 이 첫 책을 성공적으로 완성하셨습니다. 이. 예비 저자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들. 큐 일. 글을 못 써서요. 괜찮습니다. 출판은 기획입니다. 인터뷰로 말만 해도 목차와 원고가 만들어집니다. 큐 이. 나는 특별한 이력이 없는데요. 요즘 독자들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나와 비슷한 사람의 이야기에 더 공감합니다. 큐 삼. 나중에 생각이 바뀌면 어쩌죠? 생각이 바뀔수록 책이 늘어납니다. 지금의 내가 남기는 기록이 가장 진짜입니다. 큐 사. 혹시 욕먹지 않을까요? 출판사는 사전 리스크 검토, 민감한 표현 조율을 함께합니다. 큐. 부끄럽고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책은 완벽해서 쓰는 게 아니라 정리하기 위해 쓰는 것입니다. 글쓰기는 자기 성찰의 과정입니다. 삼. 왜 지금 시작해야 할까? 나중에라는 말은 영원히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기획은 지금, 원고는 천천히 쓰면 됩니다. 책은 여섯 개월 일 년의 여정을 거침으로 지금 기획해야 내년이 달라집니다. 특히 지금은 책이 퍼스널 브랜딩의 핵심 수단입니다. 면접에서 보여줄 수 있는 스토리, 강연 요청의 출발점, 브랜드 마케팅 도구, 내 경험의 자산화. 책은 단순한 글 모음이 아니라 내가 살아온 시간과 가치를 정리하는 설계서입니다. 사. 책을 빨리 쓰면 이런 기회가 생깁니다. 출간 전부터 에스엔에스에 쓰는 과정 자체가 브랜딩. 가제본으로 미리 강연 소개 콘텐츠 활용. 저자 인터뷰 영상 유튜브 콘텐츠.
클래스 오픈 제품 연계 협업 기회. 출판사 네트워크 활용 가능. 책을 빨리 쓴 사람보다 책을 일찍 시작한 사람이 더 많은 기회를 잡습니다. 마무리 메시지. 책은 특별한 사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보통 사람의 진심이 더 오래 기억됩니다. 글을 못 써도 괜찮습니다. 지금의 고민부터 공유해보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이미 누군가에게 필요한 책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 예고. 책을 쓰면 뭐가 달라지나요? 리스크는? 기회는? 퍼스널 브랜딩 효과는? 다음 영상에서는 책을 쓰면 생기는 진짜 변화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게요.